이십 평대 아파트가 칠천만 원이라고요? 아직 광주에서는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단지를 전세 수준의 금액으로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에서 일억 원 내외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가성비 아파트 탑텐을 소개해드립니다. 실거래가 현재 시세, 전세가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서구 내방동에 위치한 솔뫼타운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총 사백오십구 세대, 최고 이십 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일 호선 쌍촌역까지는 도보 십사 분으로 다소 아쉽지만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이 인근에 위치해 버스와 시외교통까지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학원가와 공원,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병원까지 밀집해 있어서 실제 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학구는 광주서초등학교가 도보 십사 분 거리에 위치해 초품화는 아니지만 자녀 통학은 무난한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십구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천칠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천팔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구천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칠천만 원에서 팔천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 퍼센트입니다. 준공 이십오 년 차라 노후화는 감안해야 하지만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실거주자에게는 부담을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십 위는 솔뫼타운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구 위는 북구 오치동에 위치한 한우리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총 천백칠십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현재는 버스 중심 교통망을 이용해야 하지만 광주 지하철 이 호선 공사가 진행 중이라 향후 개통 시 대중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한 고속도로 진출입로 개설 계획이 있어 광역교통망 활용도 한층 높아질 전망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시장, 병원, 상가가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안정적입니다. 삼각산과 근린공원도 인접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학구는 오치초등학교가 도보 구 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 여건이 편리합니다. 개발 호재로는 앞서 언급한 광주 지하철 이 호선 개통과 고속도로 진입로 신설 외에도 오치동 일대 재정비 구역 논의가 이어지고 있어 중장기적 입지 가치 상승 기대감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칠천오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다만 해당 거래는 급매물 성격으로 보이고 일반적인 평균 시세는 구천만 원대에 형성돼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구천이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팔천오백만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노후화와 주차 공간 부족은 아쉽지만 지하철 개통, 광역교통망, 생활 인프라, 녹지 환경까지 감안하면 실거주를 고려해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구 위는 한우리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팔 위는 북구 일곡동에 위치한 일곡청솔 일 차입니다. 이천 년 준공, 총 육백오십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역까지 버스 삼십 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교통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일곡병원, 마트, 상가, 학원가 등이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는 비교적 탄탄한 편입니다. 상월산과 다양한 근린공원이 인접해 주거 쾌적성 측면에서도 장점을 지닙니다. 학구는 일곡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개발 호재는 광주 이 호선 연장, 신축 아파트 공급 계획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억 칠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이천팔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팔천팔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팔천사백만 원에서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준공 이십 년 이상 경과한 구축 단지로 노후화나 주차 여건 등이 약점일 수 있지만 녹지 환경, 생활 인프라, 교통호재 가능성, 그리고 최근 가격 조정 흐름까지 종합하면 실거주자 관점에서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팔 위는 청솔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칠 위는 북구 두암동에 위치한 율곡타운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총 천육십팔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단지 앞 다양한 버스 노선이 교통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서구 중심부 및 주요 도로 진입도 수월한 편이라 차량 이용 시 이동 편의성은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홈플러스, 병원, 상가가 위치하고 근린공원도 가까워 주거 쾌적성이 높습니다. 학구는 삼정초등학교가 도보 육 분 거리, 그 외에도 다양한 학군이 인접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개발 호재로는 인근의 광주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역들이 예정돼 지하철 개통 기대감이 있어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 잠재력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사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삼천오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칠천구백만 원에서 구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준공 삼십 년 가까운 구축 단지지만 학군, 생활 인프라, 교통호재 가능성, 가격을 고려하면 실거주 메리트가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칠 위는 율곡타운입니다. 육 위는 북구 동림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주공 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총 천오백십사 세대, 최고 이십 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버스 접근성은 양호하고 차량 이동 시 북구 중심도로 진입이 수월해 시내 주요 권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우남한국병원, 마트와 상가가 가깝고 상동교 친수공원, 영산강 대상공원이 가까워 녹지 환경이 풍부합니다. 학구는 동림초등학교가 도보 육 분 거리로 자녀 통학 여건이 안정적인 편입니다. 개발 호재로는 광주 이 호선 일 단계역이 단지 인근에 예정돼 있고 도로망 개선 사업도 거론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가치 상승 여지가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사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칠천삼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억 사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삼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이천칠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준공 이십오 년 차이지만 생활과 입지의 기본 요소를 놓치지 않은 실속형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육 위는 푸른마을 주공 삼 단지입니다. 오 위는 서구 금호동에 위치한 금호이지구 도개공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총 사백삼십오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 일 호선 운천역까지 도보 삼십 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이 떨어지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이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의 병원, 롯데마트, 상가 등이 위치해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학구는 금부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어 초등 통학 여건이 안정적입니다. 개발 호재로는 광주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이 단지와 가까워 지하철 개통 호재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팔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삼천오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삼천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일억 삼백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준공 이십오 년이 넘은 구축 단지이지만 학군, 생활인프라, 그리고 이 호선 개통 기대감까지 더해지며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가격 대비 입지 메리트가 확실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오 위는 금호이지구 도개공일 단지였습니다.
사 위는 광산구 도산동에 위치한 우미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총 삼백사십팔 세대, 최고 십삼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 일 호선 도산역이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고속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광주 송정역도 가까워 통근 및 외곽 이동에 유리한 교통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전통시장과 병원, 상가, 학원가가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황룡친 수공원도 가까워 쾌적한 녹지 환경과 여가 공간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학구는 송정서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개발 호재는 단지 인근의 도로 개설과 지역주택조합 사업계획이 있어 잠재적 가치 상승 기대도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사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억 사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억 이천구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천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구천삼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팔천칠백만 원에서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준공 이십구 년 차의 노후 아파트로 주차나 단지 구조는 아쉬운 점이 있지만 지하철 도보권, 광역교통망, 생활 인프라, 그리고 실거래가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실수요자에게는 충분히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사 위는 우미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삼 위는 북구 문흥동에 위치한 중흥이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총 오백구십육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 인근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 시내권 이동이 편리하고 동광주 아이씨와 가까워 차량 이동 시 광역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단지 주변에는 홈플러스, 병원, 은행, 다양한 상가가 인접해 있고 문화근린공원이 가까워 생활 인프라와 녹지 환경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 문흥초등학교가 있어 안전한 통학 여건을 갖춘 초품아 단지입니다. 개발 호재로는 광주 이 호선 개통 예정과 더불어 인근 재개발, 재정비 구역 논의가 이어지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입지 가치 상승 여지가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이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오천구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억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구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삼천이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일억 천칠백만 원부터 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노후화는 피할 수 없지만 거주자가 체감하는 생활 편의성과 교육 녹지 환경이 안정적이고 가격 메리트까지 확보된 만큼 실거주 만족도는 여전히 높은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삼 위는 중흥 이 단지로 선정했습니다. 이 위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한신 아파트입니다. 이천 년 준공, 총 오백팔십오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 일 호선 운천역까지 버스 삼십 분으로 지하철 접근성은 아쉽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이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풍암동 내 도로망이 비교적 잘 정비돼 있어 차량 이용 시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도 수월한 편입니다. 롯데마트, 병원, 상가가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좋고 광주 월드컵 경기장과 체육공원이 가까워 여가 생활을 이용하기 좋습니다. 학구는 풍암초등학교가 단지 앞에 위치한 초품아 입지를 갖췄습니다. 개발 호재로는 풍암동 일대의 도시계획 재정비 및 인접구역 개발 여건 변화 가능성이 꾸준히 거론되고 있어 미래 가치 상승 기대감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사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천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육천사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이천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비교적 오래된 단지지만 학군, 생활, 여가 삼박자가 갖춰진 입지에 가격까지 안정적으로 조정된 만큼 실거주를 고민한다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이 위는 한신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일 위입니다. 일 위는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총 천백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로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바로 빛고을파크입니다. 입지를 보면 광주 지하철 일 호선 쌍촌역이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있고 차량 이용 시 서구 중심 상권은 물론 시청, 상무지구, 충장로 등 주요 생활권으로 이동이 수월합니다. 단지 주변에는 다양한 상권이 잘 형성돼 있고 마트, 병원, 도서관 등 생활 기반 시설도 가깝습니다. 화정근린공원, 역사공원이 인접해 도심 한가운데서도 쾌적한 주거 여건을 제공합니다. 학구는 성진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고 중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어 자녀 통학이 양호합니다. 개발 호재로는 쌍촌동 일대 도시재정비 및 재건축 논의 가능성이 이어지고 있어 중장기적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가 꾸준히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십사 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칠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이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삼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전세가는 일억 천만 원 내외로 전세가율은 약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준공 삼십 년을 넘어 시설적 한계는 분명 존재하지만 도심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 교통망을 모두 갖춘 입지에 가격까지 크게 조정된 만큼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여전히 높은 가치를 지닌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랭킹 일 위는 서구 쌍촌동의 빛고을파크로 선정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에서 일억 원 내외로 매수할 수 있는 실거주 아파트 열 곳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가장 매력적인 단지는 어디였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